자, 남자는 연애를 할 때 남자는 뭐예요? 재미, 즐거움에 열정에 관련돼 있고 여자는 뭐에 관련돼 있어요? 사랑, 관심에 관련돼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거를 함께 가져가기 위해서 하는 게 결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뭐가 많이 대세예요? 남자가 얼마나 돈이 많으냐, 여자가 얼마나 돈이 많으냐. 왜? 결혼을 하게 되면 뭘 만들어야 되냐면 가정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가정을 유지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해요. 즉 사회가 돈 위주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경제적 가치를 위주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경제적 가치를 위주로 가게 되다 보니까 여기를 가정이 뭐가 필요해요? 이제 돈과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남자는 뭘 추구합니까? 경제적 가치를 추구하는데 돈에 관련된 가치를 추구하고 여자는 무슨 의미를 가져요? 이 남자의 가치를 추구하고는 이 남자에게 의미를 갖는 게 아니라 뭐에? 돈의 의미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남자는 뭐에 필요한 거예요? 돈 버는 기계, 돈벌이 수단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결혼 생활이 과연 얼마까지 유지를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이혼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는데 현재 사회 자체가 결국은 돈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경제력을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다 보니까 경제적 가치 때문에 이혼하는 경우도 의외로 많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런 외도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런 가치성에 관련된 문제 때문에도 의미가 사실 의미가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런데 그걸 의미라고 생각을 하고 결혼 생활하는 거예요. 요즘 그래서 연애 따로 결혼 따로라며. 연애할 때는 사람 관심 받고 그 다음에 돈의 의미를 이제 찾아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뭘 많이 합니까? 요런 아내들이 외도를 많이 해요. 아내 외도가 바로 이런 데서 발생하는 거예요. 다른 남자랑 뭐 살면 돼. 왜? 남편 관심 없으니까. 남편 뭐만 있으면 돼요? 돈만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자기 의미는 어디서 찾아요? 다른 남자한테 찾고 있어요. 그게 아내 외도예요. 슬픈.